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새 일은 무엇입니까? 제이의 출애굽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바벨론으로부터의 구원의 역사는 출애굽 역사를 잇게 할 만큼 위대한 역사요 새 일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그 길은 사람의 눈으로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겠다, 강을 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무엇보다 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새 일은 무엇입니까? 장차 메시아를 통해 이루게 될 새 시대, 새 창조를 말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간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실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그 구원의 역사보다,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그 일보다 하나님께서 더 큰 새 일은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찾아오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신 사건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로 묶여있는 모든 저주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로부터 자유와 구원을 얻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새 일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지금도 행하여 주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통하여 날마다 새롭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로 하여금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의 인생의 현장이 광야와 같이 느껴지십니까? 지금 나의 인생의 현장이 사막과 같이 느껴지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과 능력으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앞으로의 지금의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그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